다 이해되시죠? 예.
아까 그 두뇌 총명은요, 어떻게 두뇌 총명은 그 어떻게 인자를 어떻게
예? 예. 두뇌 총명의 인자는 기본적으로 팔자는 이제 인성이 장애가 없어야 되고, 그 다음에 팔자가 대체로 격이 만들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오행 조후가 실조되지 않았고, 조후가 갖추어졌다는 거죠. 조후가. 그 다음에 문창, 팔자 내에 글과 학문을 펼쳐내는 통로가 되는, 이게 이제 따져보면 알고 보면 식신과 같은데 병정일주만 문창을 뭐냐면 신유로 그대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인데, 대체로 이 문창과 식신이 되는 두뇌 총명의 인자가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으면은 대체로 다 그 기본적인 두뇌 총명의 어떤 인자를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죠.
네 개 중에 하나만 갖춰지면은 총명하다고 봅니까?
네 개 중에, 그렇죠. 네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 기본적으로 돼요. 기본 그릇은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, 인성이 세를 가지고 있는데 조후를 잃었잖아요. 그죠? 이럴 때는, 이런 사람은 어떠냐. 조후만 딱 맞아질 때, 조후가 맞아질 때 크게 이 인성이 격을, 제도 세력이 있기 때문에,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돌아가 버리면, 그때 확 공부를 잘해요. 예. 그리고
지장간에서 인성이, 그러니까 인성이 밖에 표현 안 하는 지장간에서 되게 강할 때는.
지장간에 인성이 있는 경우에는 다른 것에서 뭔가 보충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, 그래도 아무리, 그래도 좀 가방이 큰 친구들이 공부를 좀 잘하더라 이거죠. 이게 이제 인수가 드러난 거거든요. 물론 이제 격이 잘 갖춰진 친구들은 그거 필요 없이 책가방 안 들고 다녀도 되긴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런 거라도 커버가 돼 있어야, 대체로 그 두뇌 총명의 인자가 기본적으로 깔려있다고 보는 거죠. 예.
그 천간의 문창하고 지지 문창하고는.
대체로 지지문창이 훨씬 더 실용성이 더 강한 학문들을 쓰여지는 거죠. 천간 문창은 그냥 식신, 천간에 식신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두뇌 총명, 이것도 합을 만나거나 하면 안 되죠. 이게 이런 것이 있어서 오히려 인성이 뭐예요? 식상이 이렇게 간섭하여서 이 문창을 오히려 색깔을 조금 탁하게 하고 또 인성을 좀 색깔 탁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천간에 있는 것은 그 서로 글자들이 자체에서 결국 삭감, 뜻을 삭감시켜버리는 거예요. 땅바닥에 있는 것은 실제 하는 거라 했죠. 그죠? 실제 하는 거기 때문에 축 맞으면 축 맞은 대로 왜든 간에 있는 놈은 있는 놈이다 이거죠. 이렇게 지지라는 것은.